<laughs> 막 방송 끝나고 혼자
애옹이 하이.
<laughs> 엄청 신났어.
새벽에 연습실 예약해서 막 혼자서 연습하고 그랬어요. 잘했죠. 혼자서 촬영하면서
엄청 신났어.
피드백하고 이때 조금 더 고개를 돌리면은 멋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막 해가지고 아이네 언니한테도 같이 택시 탔을 때 언니 나 부끄러운데 내가 춤춘 거 보여줄까 하면서 언니한테 보여줬더니 언니가 어, 세구 너무 잘 춘다 해가지고 고마워 <laughs> 하면서 헤헤헤헤 좋다 좋다 하면서 막 하고. 근데 막 아이네 언니가 맨날 막 이렇게 벙글벙글하게 얘기해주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세구와 세윤이 1000개월 감사합니다. 그래서 아이네 언니한테 맨날 어머 언니 막 하면서 막 하면 언니가 우리 세구 진짜 대단해.
귀여워서 미치겠다.
우리 세구는 노트 어떻게 써? 우리 세구 일 잘하잖아. 세구 막 완전 잘하잖아. 이러면은 내가 그 정도는 아닌데 고마워 언니 하면서.
세구 칭찬에 쓰담쓰담.
아, 그때 기분 좋았어? 아, 티 안 나서 몰랐어.